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양털같이 되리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사를 주시고 예배를 주신 목적은 제물에 관심이 있으시기 때문이 아니지요. 레위기를 통해서 우리가 보았던 이스라엘의 제사법은 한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제물을 받으시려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제사를 통해서 우리들이 스스로 죄를 깨닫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죄의 대가가 어떤 것인지를 직접 경험하게 하시려는 것이 또한 제사 제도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동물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동물 제사를 드릴 때 제사장이 직접 잡지 않습니다. 제물을 가지고 온 사람이 흠없는 제물에 칼을 그 본인이 죄를 지어서 제물을 가지고 온 그 사람이 직접 그 제물의 목에 대고 생명을 끊는 것입니다. 온 손에만 피를 묻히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살을 해체하는 과정에서 그 피가 전신에 묻습니다. 그 처절한 의식 자체가 제사입니다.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끔찍한 제사를 요구하셨을까요? 이것은 죄의 대가는 생명을 지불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제사를 드리는 목적은 내 생명을 대신하는 그 제물이 나 대신 나의 죄를 지고 그 죄가 이전되어서 죽어가는 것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면서 죄는 다시는 짓지 말아야 되겠구나. 죄라는 것은 생명을 대가로 지불하는 것이구나. 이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제사 제도를 주신 것입니다. 죽는 것보다는 죄를 끊는 것이 100번 낫습니다. 예를 들어 담배를 피던 사람이 암에 걸리면 더 이상 담배를 피지 못하지요. 죽는 것보다는 담배를 끊는 것이 낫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자기 죄 때문에 죽는 동물을 직접 보면 그것도 자신이 직접 그 양과 소의 목에 칼을 꽂고 온몸에 피를 묻히면서 제사를 드리면 아, 죄 짓고는 못 사는구나 단번에 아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어떻게 됩니까? 꼭 그렇게만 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한 번, 두 번 제사를 드릴 때는 다시는 죄 짓지 말아야지 했다가도 죄를 지을 때마다 드리다 보면 습관이 되는 것입니다. 제물의 목에 칼 꽂는 것이 습관이 되면 무감각해집니다. 정작 제사의 목적이 무엇인지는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제사를 드리라고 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안타깝고 어리석은 일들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제물을 받기 원해서 제사를 드리라고 하셨다라고 오해하게 됩니다. 좋은 양과 살찐 짐승을 가져오면 주님이 좋아하시겠지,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제사제도가 변질되자 이에 실망하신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은 제물을 가지고 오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 제물은 헛된 제물이니 헛된 제물은 더 이상은 가지고 오지 말라고 분노하십니다. 이처럼 인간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거룩하고 선한 것들을 모용제물로 만들어버리고 저질로 변질시킵니다. 인간의 죄가 거룩한 제사까지 더럽히는 것입니다. 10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아멘. 소돔과 고모라는 이미 멸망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소돔의 관원들, 고모라의 백성이라고 하시는 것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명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이미 소돔과 고모라처럼 멸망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소돔과 고모라 땅에 백성들을 남겨두셨는데 그들이 너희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이미 사라져야만 했건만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택하신 너희들이 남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한다, 이루었으면 했다라고 하는 그 안타까운 말씀을 주님께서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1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아멘. 도대체 하나님께 제물이 왜 필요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제사 제도로 부르셨습니까? 제물이 필요해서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부르신 그 이유에 대해서 창세기 18장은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들을 택하신 이유는 하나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살 때 그들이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택하신 것입니다. 의와 공의, 정의를 이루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들, 그리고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삼는 우리들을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죄를 짓습니다. 죄는 가장 강력한 전염병입니다. 죄는 한 사람에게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아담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된 죄는 모든 인류의 유전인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 가운데 태어나고 죄 가운데 자라다가 죄인으로 죽습니다. 인류의 70억 인구가 다 그렇게 죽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선택된 몇 명만 구원으로 살아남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있는 줄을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런 이유로 선택된 것입니다. 모두가 다 소돔과 고모라의 백성으로 멸망받아 죽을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특별히 아브라함과 그들의 후손들과 믿음의 자손들을 남겨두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선택하셨던 것입니다. 의와 공도를 행하는 것, 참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의를 행하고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그 길이 구원의 길인 것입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만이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고 생명의 길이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 종으로 살던 그곳에서 선택하신 이유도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우상을 섬겨서 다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신 이유가 그것이었습니다. 가나안에서 우상을 섬기는 그들을 쫓아내고 그 땅을 하나님의 땅으로 의와 정의 당했던지 이스라엘 백성 그 하나님의 땅으로 만들었어야만 했건만 오히려 죄에 물들어 버렸습니다. 여러분, 인류는 이와 같이 죄에 굴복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것과는 달리 하나님의 뜻을 더럽히는 일들을 계속 되풀이해 해왔던 것이 인류의 역사였던 것입니다. 그러던 중에 주님께서 2000년 전에 역사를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망가진 세상의 질서를 회복시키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인간이 더럽힌 제사 제도를 새롭게 하셨습니다. 형식이 되어버린 제사, 거룩함과 사랑이 사라져버린 그 제사 제도를 대신하여서 주님이 제물 되시고 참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예배를 새롭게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제사 제도를 계속해서 실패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많은 제물을 드리고 그렇게 많은 예배를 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삶에서의 정의는 실천하지 못했습니다. 본문 12절과 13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하나님이 얼마나 안타깝게 말씀하십니까? 실컷 제사를 드리지만 하나님의 전에 마당만 밟다가 갈 뿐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는 헛된 제물을 가져오지 말라고 하십니다. 너희가 월삭도 드리고 안식일에도 오고 또 무슨 무슨 대회를 만들어 오고 성회라고 하면서 특별한 타이틀을 내걸고 예배를 드리지만 그 수많은 예배를 드린 뒤에 세상에 나가서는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것을 더 이상은 견딜 수 없다고 하십니다. 왜 제사를 드리냐? 또 죄를 지을 것이 뻔한데. 그래서 주님께서는 예배를 드리느라 피운 그 분향의 향기가 가증스럽다고 말씀하십니다. 절기 때마다 모여서 큰 집회를 하는 것은 왜 하냐? 그런 것 제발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제물 드리는 것, 예배 드리는 것을 면죄부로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14절과 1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네. 예배 드리는 것이 무겁고 피곤한 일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만 그런 줄 알았습니다. 우리가 수요일에 예배 드리러 나오고 새벽에 예배 드리는 것이 부담되고 이렇게 꼬박꼬박 예배 드리는 것이 짐이라고 여겼는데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러셨다는 것입니다. 손을 들고 기도하고 또 소리를 높여 찬양하면 뭐하냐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봐야 하나님께서는 눈을 가리고 보지도 않으시겠다고 하십니다. 아무리 많이 기도해도 안 듣겠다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손에 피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직 우리가 완전히 죄로부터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도 그렇습니다. 왜 그렇게 많이 기도하는데도 응답되지 않을까요?
누가복음 18장을 보게 되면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바리새인은 얼마나 많이 기도했습니까? 그는 월삭 때마다 꼬박꼬박 지켰고 금식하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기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인정을 받지 못합니다. 오히려 성전에 제대로 들어오지도 못하고 문가에 앉아서 가슴을 치며 울다간 세리가 의롭다는 인정을 받았습니다. 주님은 바리새인의 기도와 삶이 얼마나 달랐다는 사실을 아셨던 것입니다. 기도는 열심히 했고 그럴듯한 예배 생활을 했지만 삶으로 돌아가서는 전혀 변화되지 않았던 그 바리새인의 삶을 아셨던 것입니다. 반면에 세리가 그렇게 울며 돌아간 뒤에 어떻게 변화될 것인지도 주님은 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하면 뭐합니까? 예배를 많이 드리면 뭐합니까? 사람이 살붙이고 살아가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고 사람다워야지요.
아멘.
공의와 정의를 따라 살기보다는 세상 사람들 하는 대로 살고 내 맘대로 산다면 주님께서 우리의 드리는 예배를 역겨워하실 뿐입니다. 주님께서 이러한 우리에게 어떻게 하라고 하시는지 오늘 본문 16절과 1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아멘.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진노를 돌이킬 수 있습니까? 그것은 예배 횟수의 문제가 아니고 기도 시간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변화에 달린 것입니다. 스스로 마음을 씻고 깨끗하게 되어 악한 행실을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선행을 배우고 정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의 답답한 환경을 개선해주고 과부의 억울한 일을 위해 대신 싸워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 문제도 급하고 내 문제도 어렵지만 더 어려운 사람들의 삶을 돌아보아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교회와 성도는 큰 어려움에 빠져 있습니다. 그저 나 하나 구원받는 것, 나 하나 잘 먹고 잘 사는 것, 내 기도 응답되는 것을 위해서 줄다름쳐 오다가 세상으로부터 외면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는 모든 것들이 어떤 목적을 지녀야 하는지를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그저 모든 관심이 나 하나, 기껏해야 내 가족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내 가족, 내 교회밖에 모르는 가장 이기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는 세상을 구원할 선한 영향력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지금 세상의 관심 대상에서 벗어나 버렸습니다. 옛날에는 욕이라도 했지만 지금은 욕할 대상도 되지 못합니다. 교회가 무엇을 하든지 세상은 무관심합니다. 주님께서는 그 답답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요. 18절 말씀을 19절까지 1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아멘. 주님이 얘기 좀 하자고 하십니다. 왜 이렇게 이기적인 삶을 살게 되었냐? 어떻게 하다가 죄악된 소돔과 고모라를 회복시켜야 할 너희 그리스도의 전사들이 세상과 벗하게 되었고 추락하게 되었는지 한번 얘기나 해보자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하다가 가나안의 일곱 부족을 쫓아내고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해야 할 너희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동화되고 음란과 탐욕의 노예가 되었는지 얘기 좀 하자고 주님이 답답한 심정으로 말씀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얘기한다고 우리가 변화될 수 있을까요? 달라질 수 있을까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과 얘기한다고 해서 우리가 정말로 변화될 수 있을까? 정말 정직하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저는 제 힘으로는 도저히 달라질 것 같지 않습니다. 주님 앞에서 말씀을 보면 볼수록 우리 자신이 얼마나 무능하고 한심하며 주님과는 다른 죄인인지를 그저 깨달을 뿐입니다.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주님이 원하시는 공의를 행하는 자, 삶과 기도하는 것이 달라지지 않는 빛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방금 우리가 읽은 말씀은 그런 점에서 정말 이상하고도 놀라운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변론하자, 답답한 말씀으로 얘기나 하자고 하셨던 그 주님께서 갑자기 회복에 대한 말씀을 꺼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진홍같이 붉은 죄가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인과관계를 따져봤을 때는 전혀 인과관계가 없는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계속 제사 제도를 변질시켜온 우리의 허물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는 제사 후에 변화되어 우리의 삶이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한다. 안타깝게 주님은 한번 변론하자 이야기하셨죠. 역겨운 제사만 너희가 드리고 있다라고 우리를 그렇게 신랄하게 공격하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순식간에 우리의 죄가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내 죄를 비누로 씻은 적도 없고 오랜 시간 돌을 닦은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갑자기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록한 이사야도 이 말씀을 기록하는 순간 이 뜬금없는 은혜 선포 때문에 당혹스러웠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갑자기 양털같이 회복되는 이유를 이사야는 정확히 알지 못했을 것이기 때문이지요. 변론하자 이 답답한 녀석들아 라고 말씀하신 주님이 갑자기 너희의 죄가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선언하셨으니 그 이유를 이사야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압니다. 우리의 진홍같이 붉은 죄는 갑자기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바로 2000년 전 골고다의 십자가 언덕 아래서 주님이 흘려주신 피로 인해 우리의 그 아무리 해도 사라질 수 없었던 더러운 죄악들이 갑자기 한순간에 사라져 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주홍같이 붉은 죄를 가지고 살지만 단 한순간이라도 주님을 바라보는 순간 그 즉시로 양털같이 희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순식간에 우리는 흰 눈처럼 되는 것입니다. 평생 강도짓하고 살인하던 강도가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숨이 끊어졌습니다. 강도는 그의 구원을 위해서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단 1초 바라본 그것 하나만으로 그는 영원한 천국을 소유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십자가 때문입니다. 십자가에서 주님이 흘려주신 보혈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이 시간 드리는 예배의 기적인 줄 믿습니다.
아멘.
구약의 동물 제사는 죄로 인하여 오염되어서 하나님께 역겨움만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드리는 새로운 제사, 산 제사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이 시간 주님을 바라보는 순간 순식간에 양털같이 희게 됩니다. 흰눈처럼 변화됩니다. 주님을 마음에 그리는 순간 방금까지 지었던 죄가 완전히 회복되어서 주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거듭나는 것을 우리는 확신합니다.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를 상상만 해도 거기서 떨어지는 보혈 한 방울이 우리의 영혼을 적십니다. 천국의 공기를 마시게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혼탁한 욕망에 사로잡혀 있다가도 주님의 보혈을 기억하기만 한다면 순식간에 우리는 깨끗한 심령이 되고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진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어찌할 수 없지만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이 순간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보는 그 순간 기적이 일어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시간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우리 힘으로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주님을 붙잡는 그 순간에 우리는 완전히 달라지는 거룩한 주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19절과 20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삶은 모든 순간을 다음에 둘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삶의 순간순간마다 주님의 뜻을 이뤄나가기로 결정하면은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아멘.
내 힘으로는 도저히 정의의 삶을 살아갈 수 없고 나의 힘으로는 도저히 나의 죄를 조금이라도 씻어낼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눈을 감고 주님을 부르짖어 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가 정의로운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때 우리는 우리의 영혼이 만족하고 아름다운 소산을 먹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런가 하면 우리는 또한 다른 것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십자가로 돌려야 할 그 눈을 감고 세상의 눈을 뜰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거절하고 배반하는 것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님은 그 자유도 주셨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그러한 자유를 선택하게 되면 결국 칼에 삼켜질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구약의 제사 제도 가운데에서는 아무런 의로움이 없었습니다. 역겨운 제사만을 드릴 뿐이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단번에 제사를 드려주셨습니다. 구원의 제물로 우리에게 희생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게 되면 순식간에 우리는 양털같이 희게 되고 빛의 자녀로 우리는 새롭게 회복되는 것입니다. 이 예배가 그 은혜의 시간인 줄을 믿습니다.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다짐하고 나아가는 저희들에게 주님께서 다시 한번 정의로운 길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의 힘을 힘입어 주님의 복된 자녀로서 정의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